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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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리 움직임 나와서 정작 CPI 때는 조용할 듯.
근데 이렇게 떨어지니까 씨발 롱 잡고 싶은데? 야, 선발대로 지금 롱 잡은 새끼 있냐? 야, 선발대 롱 어떻게 지금 상황 보고 좀 해봐. 야, 잠깐만요. 야, 오랜만에 디코 가자. 인정? 형님들? 야, 자, 족밥 찌끄레기 코쟁이 새끼들은 들어오지 마시고요. 좀 진짜 근본 있는 새끼들, 좀 말 좀 잘하는 새끼들 좀 들어와봐. 어? 어, 얘들아, 말, 말, 아, 씨발로 막 캠 키지 말고 미친 새끼야. 이 새끼 면상 뭐야? 야, 이 씨발로마 옷 입고 캠 켜, 미친 더러운 새끼야.
조용해 개새끼야. 말 존나 많네. 씨.
아니, 아니 대규 이 씨발년아, 니 뭐 좀 입으라고, 이 더러운 새끼야.
기다려봐 형 매매하잖아. 씨발 말 걸지 마.
아니 씨발년아, 뭔 개소리야.
나 팔아야겠다 씨발.
지가 들어오고서 말 걸지 말라고. 아니 씨발년아, 이거 코인 대책위원회야.
알어 개새끼야. 옷 입고 하라는 법 있냐?
알겠어 알겠어. 야, 야, 이 씨발 잠깐만, 니 개새끼야, 니 거울로 보여 씨발놈아.
네.
니 진짜 바지 안 입었어?
어 씨발. 어 씨발.
야 잠깐만, 니 거울로 개새끼야, 니 씨발 고추 보였어 미친 새끼야.
거울로 팬티 다 보이노.
지금 방금 이 새끼 뒤에 거울 있거든요?
어 씨발. 미안하다.
뒤에 거울로 고추 보였어요. 야, 이 씨발놈아, 너 이거 누가 캡처했으면 어떡하게 대규야.
아, 알바 아니야. 이제 망했어 이미.
와, 나 이 새끼 캡처해서 보여주려다가 너 이거 만약 보여줬으면 나 좆될 뻔했다 내가. 잠깐만 형님들 다들 마이크 대신에 마이크 안 되는 새끼들은 다 이거 내릴게요.
아,
됩니다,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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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자,
아, 아,
아, 아, 아, 어,
닥치시고요. 닥치시고요. 이 씨발놈 다 닥치세요. 일단 닥치세요. 자, 닥치세요. 다, 자, 말하면, 말하면 강티예요.
아.
아니, 말하면 강티예요. 자, 자, 아니, 씨발놈 다 내가, 에이, 개새끼들아, 내가 질문하는 애한테만 먼저 대답을 하세요. 아시겠죠?
몰라 이 새끼야.
저의 의견 일단 들어보세요. 나스닥이 지금 많이 떨어져 있잖아. 지금 코인이 나스닥이랑 지금 가격 맞추려고 일단 맞춘 거야. 이제 씨피아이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진짜 존망하든지 올라가든지 둘 중 하나예요. 인정?
당연한 거 아니에요?
예?
왜 당연한 말을 하냐고요, 그렇게.
아니, 그니까 제 말은요, 지금 이게 떨어진 거는 의미 없다는 거죠.
이거 세 살 차이 모르겠다.
지금 떨어진 게 이게 선반영이 아니고 지금 이거는 나스닥이랑 가격 맞추려고 떨어진 거다.
그러니까 근데 선반영은 당연히 아닌 게 씨피아이가 뭐 나올 줄 알고 이게 선반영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예.
당연히 아니죠, 선반영은.
아, 그래서 그쪽 지금 롱이에요, 숏이에요?
저는 청산당했는데요, 이미.
이미 청산당했대. <laughs>
아, 그럼 왜 들어오셨어요?
아니, 대책위원회 한다.
이미 청산.
제가 청산당했으니까 롱이에요. 아시겠어요?
아니, 아니, 아, 아 그쪽 롱으로 청산당했어요?
당연하죠.
아, 아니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형님들. 나 일단 익절 좀 할게요. 일단 이거 숏 익절하겠습니다.
네가 중재해줘.
자 일단은 숏 익절하고 형님들 다시 좀 하도록 할게요. 왜냐면 일단 내가 숏을 익절 안 하면 계속 숏만 보게 되니까는.
살려줘.
아니 저기 형님들 일단은 좀 살려달라고 계속 곡소리 외치는 방이 아니고요.
어. 뒤져, 그냥.
일단 좀 롱이라고 좀 생각하시는 분도 혹시 좀 의견 내실 분도 있나요?
어.
롱이라고 보시는 이유.
떨어졌으니까 롱지 새끼야. 예. 너
아니 좀 씨발놈들아 좀 약간 뭐 요즘 상황이 이러니까는 뭐 이런 거 좀 근본 있게 얘기할 사람 없어요?
아 씨발 이십 케이 롱에 처물려 했다 지금.
짝꿍님, 짝꿍님.
초대 언제 오냐?
엄마가 누구냐는데 뭐라 할까요?
도박구 도박구.
방송화면 보고 누구냐는데 누구라고 해야 되지? 그냥 친구라 해야 돼요?
아니 우리는 금융인의 모임이야. 엄마한테 당당하게 말해. 어.
일단 친구라 할게요.
아 우리 당당하게 말하라니까. 지금 우리 어떻게 보면 회의하고 있는거야.
네, 만약에 근데 오를 때 돔이 같이 올라가면 어떡?
움직이면
그냥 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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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롱 잡았어.
야 이 새끼 왜 쇼 롱을 잡아? 이 미친 새끼야. 잘했어.
물려.
남은 거 천만 원어치.
야 공기밥 사십 개까지 인정?
야.
얘들아 인정?
야 짭구야 오십 개까지는 잡자.
그치. 홀수개여야지.
아 누가 사십을 좋아하냐.
그래.
숫자 사 얼마나 안 좋은 숫자인데 지금.
아니 씨발.
어?
일단 비트겟으로 전송을 해. 저거 왜 저기 놔둬.
아니 씨발로마 이게 업비트에 있든 비트겟에 있든 씨발 네가 뭔 상관인데. 아니 그냥 너네는 올청산 당하는 걸 원하는 거잖아 솔직하게.
아니지.
조금 아니지. 조금 남는 걸 원하지. 솔직히. 그리고 너 청산 당할 때 영혼 좀 남기지 마. 존나 씨발 현실 같으니까. 그리고 또 뭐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 이 새끼 봐봐. 지 청산 당하는 거 손절할 반응 속도도 없으면서 CPI 때 씨발 시장가로 잡는데 뭐라는 거야 이 병신.
아니 근데 그거 야 솔직하게 말할게.
그러니까
야 청산가에서 손절하기가 존나 힘들어. 근데 왠지 기적이 일어날 것 같잖아. 인정?
근데 형 기적 일어난 적 몇 번 있긴 한데 그 한두 번 때문에 못 하는 거라니까.
맞아, 있어. 나 진짜 청산가 사 불 남기고 살아가지고 존나 크게 먹은 적도 있어.
그래 근데 그 한두 번 때문에 나머지 일곱 여덟 번을 못 하는 거야 형이.
그 한두 번 안 먹고 일곱 여덟 번 먹는 게 니한테 이득이지.
아니 근데 씨발로마 내가 일곱 여덟 번을 먹을 실력이 되냐고. 나 솔직히 승률 내가 봤을 때 진짜 한 이십 퍼센트 되냐? 그치?
잠깐 근데 이거 안 팔아?
아 씨발로마 이거는 다시 모드 평단이야 진짜로.
평단 나간다?
가...
한 시간 뒤.
아 나 원래 쇼 잡을라 했어.
야, 근데 자꾸 심상, 자꾸 심상치 않은데?
나 원래 쇼 잡을라 했는데 원래 쇼 잡을라 했는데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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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야 이 개새끼다. 근데 너 밀지마 하면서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 같냐 이 씨발놈들아. 너네 롱 잡은 거 맞아?
좋아해. 우리가 야 제일 충신이지. 저기서 팔라 했어 안 했어?
팔라 했잖아. 니가
안 들은 새끼가 누군데.
야 나 이번에 진짜 오면 팔게. 야 이번에 야 아홉 시 반 전에 나 진짜 평단 오면 진짜 팔게. 진짜 팔게. 아니 아홉 시 반 전에 진짜 오면 진짜 팔게 이번에는.
아니 봐봐 옆에 이순신 장군님 열 명 있으면 뭐해. 지가 핵버튼 누르고 씨발 뒤지는데.
이제는 니 자리 안 와.
끝났어 이제.
야 자꾸야, 그러면 자는 거 말고 일 분만 눈 감는 거 어때? 야 존나 재밌을 것 같아.
어?
아이디어 좋은데?
야 니가 그 자리에서 육십 초 세 손가락으로.
근데 오히려 그게 좋을 수 괜히 봤다가 존나 또.
오, 오른다 오른다 오른다.
야! 야 씨발! 야 걸렸어! 걸렸어! 야 선배형!
어,
어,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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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잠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팔아?
뭐죠?
야 팔아야 되나?
야, 야 닥쳐! 삼십 초 남았어, 삼십 초!
야, 얘들아 오히려 좋아.
야,
오히려 좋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뭔데?
야 나오면 딱 말해줄게.
씨피아이.
야, 야, 야 일단 팔까? 아, 나 씨발 무서운데?
어?
야 씨발.
뭐야?
야, 나 그냥 팔아, 야 팔아도 되냐? 야, 나, 나 입장하고 싶은데? 야, 걸렸다, 씨발! 걸렸어!
야, 죽인다 이거 뭐야?
야, 뭐야, 찾아! 야, 찾아! 어! 야, 씨발, 걸! 야, 야, 입장해 봐라, 입장!
익절 못하죠?
익절 안 해?
익절 못했죠?
다 내렸어. 다 내렸어.
야, 다 내렸어. 잠깐만.
이게 뭐야?
와 뭐야? 우와 뭐야?
와, 야, 존나 내려가!
와, 와, 나스닥 뭐야?
야, 뭐야, 뭐야, 나 차트 왜 걸렸어?
나스닥 뭐야? 와, 나스닥 뭐야?
야,
어, 대박. 와, 나스닥 뭐야?
와.
오, 야 뭐야?
어, 십팔 깨진다.
이거, 이거 너무 빡센데?
십팔 깨진다. 십팔 깨진다.
아, 대박 진짜.
너무 빡센데?
와.
잠깐만.
미쳤다.
와, 뭐야 이거?
와, 야, 뭐야, 나 청산 안 당했어, 나 청산 안 당했어.
짭구. 짭구 뭐야?
아,
이거 딱 청산 같은데?
아니야, 저 렉이야, 렉이야.
야, 이백만 원 손절 이천만 원 손절하네.
아,
비용신
와, 이 새끼 이걸 이걸 왜 팔아?
아, 씨발 존나 무섭네 진짜.
아, 근데 대박이다.
부셨다.
아우, 꼭 잘 먹고 갑니다.
아,
맛있다, 맛있어.
어, 아오르 떨어.
아무리 데이터를 내보내주면 뭐해, 씨발. 안 믿는데.
잘 놀다 갑니다.
난 익절. 끝.
와, 근데 형님들 존나 손 오는 게 뭔지 알아? 내 말이 맞았어. 내가 말했잖아, 십구 케이 찍고 빠질 것 같다고. 일단 내 예상이 맞았어. 근데 씨발 이건 서버 문제야. 인정?
알면 뭐해 비읍시오사 익절 안 했으면서 키읔 키읔 키읔.
아. 아, 씨발 이거 씨발. 아, 이거 쌍지읒이 안 쳐져. 씨발 시프트가 씨발. 아, 씨발 피도 안 눌려요. 아, 씨발. 지금 방금 눌러졌다고? 어, 눌러. 어, 됐다. 씨발. 야, 씨발. 야, 됐어. 야, 씨발. 아.